는 제가 사실 스카우트를 한 가수죠. 네, 왜냐하면 제가 모 방송국의 그 서바이벌, 서바이벌 프로지.
네.
서바이벌 프로에 나갔다가 피아노를 치는 모습에 반했어요.
맞네요.
사 년 전 한 트로트 서바이벌 프로그램에 혜성같이 등장했던 그녀.
아, 우리 아들하고 우리 며느리 삼고 싶은데. 음악성이 거기 그날 출연했던 다른 사람들 비해서 월등히 제 눈에 들어왔어요.
음.
그래서 어 제가 어 뭐 등수에 들고 안 들고는 일단은 관계없이 저는 무조건 어 저 가수를 찍어야 되겠다 해서 제 마음속으로 찍어놓고 있었죠. 얼마나 많은 기라성 같은 지금 현재 에, 프로 가수들이 지금 활동을 하고 있어요. 그 노래를 한번 들어볼 때 저 사람들 능가할 수 있는 사람이 있다고 봐요? 거의 없어요. 그러면 노래가 아닌 다른 것이라도 뭔가 조금이라도 그 사람보다 나아, 나아 보인다면 그런 그 우리가 스카우트 대상이 되죠.
피아노 앞에서 이십 년을 보냈습니다. 오래 다져온 기본기가 힘을 발휘할 줄 그녀도 몰랐습니다.
이게 지금 정민이가 치는 이 피아노 주법이 뭐냐면 그 재즈 주법이에요. 그래서 우리가 생각하는 기본 코드를 완전 벗어난, 그러니까 코드 하나가 한 세네 개가 들려요. 한 코드를 짚으면. 예. 이게 맞지?
네.
이게 재즈 코드고. 그래서 이런 뭐 마이너 식스, 마이너 세븐, 사실 이런 코드를 트로트는 거의 안 써요. 이게 들어가 버리면 트로트 음악은 만들 수가 없어요. 그런데 이렇게 정통 트로트 음악을 재즈로 치니까 완전히 고급스러워, 완전 고급스러워 져버려요.